파이썬 코드가 주어졌어요. A, B, C, D의 각각의 값들을 대입을 했습니다. 파이썬만의 독특한 코드죠. 차례로 A에는 5, B에는 10, C에는 122, D에는 11이 이렇게 대입이 되겠네요. 리스트 하나를 만들어서 타겟이라는 이름으로 대입을 했어요. 그러면 타겟이라는 이름의 리스트는 어떤 모양을 갖게 되죠? 여기서 여러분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죠. 지금 이 A, B, C, D가 전부 다 변수예요, 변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변수와 문자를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죠. 이거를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이렇게 돼 있다면 이건 문자 A, B, C, D를 각각 넣으라는 뜻이 되겠지만 지금 여기서는 그냥 변수명을 바로 여기 썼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각각 대입이 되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타겟이라는 이름의 리스트는 이런 모양을 갖게 될 겁니다. 자, OK라는 이름의 리스트 하나를 만들었는데 아무것도 없이 빈 리스트고요. no라는 이름의 리스트 역시 빈 리스트예요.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각각. 그래서 이렇게 OK, no를 이렇게 그려봅시다. 이렇게 그린 이유는 요 아래쪽을 보니까 출력하는 것이 지금 OK고 no잖아요. 그래서 이 리스트에 대한 변화를 여기다가 기록한 다음에 출력하기 위해서 약간 공간을 뒀어요. 그리고 자, 이번에는 이제 collect라는 이름의 리스트 하나를 여기 선언했는데 이것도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죠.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이 지금 변수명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다시 한번 여러분이 보기 좋게 정리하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런 모양을 갖겠네요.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 C라는 변수를 바로 실제 값인 122로 바꿔줘야 되죠. 자, 이것도 여러분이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for문을 만났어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하나의 for문이고 for문 안에는 또 하나의 if문이 들어있네요. 자, 타겟이라는 리스트를 A에 넣었어요. 이건 어떤 의미죠? 얘는 지금 하나씩 하나씩 가져다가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란 얘기죠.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런 형태의 자료형, 요런 형태, 리스트와 같은 이런 자료형을 보통 우리가 iterable한 자료형이다 이렇게 부르죠. 즉 반복 가능한 객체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이 문제를 보시면요. 여기에도 in이 하나 있고 여기에도 사실 in이 하나 있어요. 근데 지금 이 in과 이쪽 in은 서로 쓰임새가 다릅니다. 그래서 for문에 나타나는 in과 if문에 나타나는 in을 사실 구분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예요. 이 문제 자체가.
그래서 for문에서 오는, 즉 for in문으로 시작하는 이 경우에는 반드시 in 이후에 나오는 여기 이 부분에 오는 데이터가 iterable한 자료형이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iterable한 자료형이 온다는 얘기는 자동으로 얘네를 반복 가능하게끔 해주는 객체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걔를 뭐라고 얘기를 해요? 보통 iterator라고 하죠. iterator. 다시 말해서 여기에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딱 for문 뒤에 오는 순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for문의 in 뒤에 오는 리스트 또는 뭐 뭐 있어요? 반복 가능한 객체들 리스트 정리해 봅시다 한번. Set, tuple, dictionary. Dictionary는 키와 value로 이루어지죠. 또 string, 문자열이 있겠네요. 하나 더 range. 이렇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for in문 뒤에 왔을 때 iterator라는 것이 만들어지고 이 iterator라는 녀석은 맨 앞에서부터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현재 내가 가리키고 있는 그곳에 있는 값들을 차례대로 in 앞에 있는 변수로 넘겨준다. 요걸 머릿속에 상상하고 계셔야 돼요, for문이 나올 때는. 자, 그래서 한 번 더 여러분 머릿속으로 정리합시다. 이런 것들이 iterable한 자료형들이다. 자, 타겟은 리스트니까 당연히 이제 50, 122, 11이 대기하고 있다가 차례대로 A로 넘겨주는 거죠. 자, 맨 처음에 5가 넘어옵니다. 반복하는 거니까요, 여기서. 자, 그리고 그 5가 if문을 만나게 되겠죠. If A in 했으니까 지금 현재 맨 처음에 5가 읽혀졌고 이 5가 지금 이렇게 넘어온 거잖아요. 그리고 이 5가 다시 여기 if문에 있는 A로 전달이 됐잖아요. 그리고 in이라는 연산자를 만났어요. In 연산자죠. 이 연산자가 하는 일은 뭐냐면 뒤쪽에 있는 컬렉션, 보통 컬렉션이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 개의 요소가 모여 있는 그런 형태의 자료형을 컬렉션 자료형 그렇죠. 그래서 이 컬렉션 자료형이 오게 되면 현재 A로 받은 이 값이 뒤쪽에 있는 이 자료형 안에 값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거예요. 있으면 true, 없으면 false를 넘겨주는 거죠. 결과값은 참이냐 거짓이냐로 나오는 거죠. 결과는 항상 참이냐 거짓이냐로 나올 거다. 참이냐 거짓이냐 나오기 때문에 if문에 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In 연산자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포함되어 있으면 true, 값이 없으면 false를 반환한다. 반면에 또 not in도 있어요. 한 가지 더 알고 갑시다. Not in 연산자는 반대예요. 찾고자 하는 값이 있으면 false가 나오고 찾고자 하는 값이 없으면 true가 나오는 정반대로 작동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if문 뒤에 오는 이런 in 연산자를 여러분 한번 구경하셔라고 지금 이 문제를 출제한 거예요. 이걸 또 착각하셔가지고 for in문과 같이 차례대로 얘를 대입해가지고 또 여기에 대입하려고 하면은 전혀 로직이 맞지 않습니다. 자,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 하나하나씩 값을 붙여서 찾아보면 돼요. 자, 맨 처음에 이제 5가 건너왔어요. A로. 그래서 이 collect라는, 즉 이게 지금 collect잖아요. 그렇죠? 얘 안에 들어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체크해서 참과 거짓을 판단한 다음에 적절한 곳으로 분기를 하면 되는 거죠. 즉 이 부분은 지금 true인 경우에 이쪽으로 오겠죠. 이 부분은 false인 경우에 이쪽으로 오겠죠. 그러면 맨 처음에 5가 이제 collect 안에 있냐라고 물어봤어요. 5가 있죠? 있으니까 당연히 ok append a 이렇게 했으니까 현재 ok라는 리스트에 append라는 method를 실행하는데 a 값을 가지고 가라. 그랬으니까 여기에 5가 이렇게 붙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iterator가 여기로 왔어요. 이제 여기로 10을 가리키겠죠. for문이 끝났으니까 올라가서 이제 그 다음 순서인 12 순번을 타서 A로 넘어왔어요. 다시 if문을 만나서 A를 가지고 비교했어요. collect라는 이름의 리스트 안에 A가 있냐라고 물어봤어요. 10이 있는지 짠짠짠짠 검색을 하겠죠. 쫙. 있어요, 없어요? 어, 없네. 없으면 뭘 준다? false가 나온다. 이 결과가 false다. 얘가 이 조건에 해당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else 이하의 문장으로 건너가기 때문에 얘가 실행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no라는 리스트에 a라는 값을 추가시켜라. 그러니까 이번엔 여기가 10이 되겠죠. 자, 이번엔 또 for문이 끝났으니까 다시 올라가서 122를 가지고 오는 거죠. 그렇죠? 다시 a를 가지고 들어가 봤어요. 그리고 a, 즉 122가 collect라는 이름의 리스트 안에 들어있냐? 또 쭈르륵 쭉쭉쭉 찾아갔어요. 여기 있네, 있어. 그러니까 if 이하의 문장, 이 문장이 실행이 될 거고, 그렇죠? true가 나오니까 역시 a 값을 추가하니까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a 값은 122니까 여기 122가 이렇게 추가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11이라는 값을 가지고 이제 들어오겠죠. A가 이제 11이에요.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전달이 되어져서 collect에 있는지 없는지 또 확인합니다. 뚝뚝뚝뚝뚝뚝. 여기 11이 있네요. 그러니까 다시 OK append라는 method가 실행돼서 마지막에 또 여기 11이 추가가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있던 iterator가 마지막까지 다 갔어요. 여기까지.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그 이제는 어떻게 해요? for문이 종료되고 아래쪽으로 빠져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빠져나온 다음에 누굴 만나요? 프린트문을 만나요. 프린트문을 만나서 OK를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OK 리스트를 출력하겠죠. 이때 조심하실 것은 리스트 전체를 다 이렇게 중괄호 해서 5, 122, 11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 프린트문이 끝났으므로 줄바꿈이 생기니까 그 다음 줄에 적어줘야 되겠죠. 그 다음 줄에 어떻게 얘가 그대로 또 적어지겠죠. 그래서 10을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문제 굉장히 쉽지만 for문에 오는 in과 if문에 오는 in 연산자를 확실하게 특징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잘 모르겠어. 얘는 익숙한데 for문의 in은 익숙한데 if문의 in은 뭐더라? 이렇게 여러분들 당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정리를 해드리려고 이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자, 문제는 어렵지 않죠. 자, 시험 얼마 안 남았어요. 사소한 것 실수하지 않으면 여러분 좋은 성적 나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